안녕하세요. 더블유 필라테스 타가영입니다. 자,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소파를 이용해서 운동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허벅지 안쪽 운동과 덜렁거리는 팔뚝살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자, 양손은 단단하게 박스 끝 또는 소파 끝을 잡아주시면 되고, 양발은 골반 너비, 어깨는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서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쉬며 둘, 후, 셋, 후, 어깨 안 말리게 넷, 다섯, 쉬우신 분들은 다리를 쭉 뻗어서 하셔도 돼요. 여섯, 마시고 일곱, 여덟, 마시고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올라오셔서 자, 두 번째 동작 이어서 들어가실 건데요. 무릎 사이에 끼울 수 있는 쿠션 또는 뭐 단단하게 잡을 수 있는 것도 가능하세요. 저는 소프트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날개뼈는 박스 끝, 소파 끝에 세팅을 하시고 두 무릎 사이에 볼을 넣어 주실 거예요. 양손은 목 뒤를 깍지 끼시고 가슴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고관절 앞쪽 열어주며 무릎 사이 쪼아줍니다. 둘, 후, 흉곽을 잡으면서 엉덩이 쭉 끌어올려줘요. 내쉬며 셋, 무릎 사이 꽉 조으면서 엉덩이 힘. 마시고 상체 끌어올리며 흉곽 잡고 내쉬며 넷, 마시고 내쉬며 다섯, 엉덩이 쭉 수축, 허벅지 안쪽 긴장 유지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며 여섯, 후, 마시고 내쉬며 일곱, 흉곽 잡아주며 엉덩이 더 올라갑니다. 무릎 사이 쪼고 마지막 여덟. 자, 엉덩이 올라가면서 스퀴즈로 고관절 열어주며 허벅지 안쪽 쪼으면서 자, 여기서 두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한쪽 다리 고정하시면서 한쪽 다리 뻗어내고 둘, 반대로 계속 왔다 갔다 교차하실 거예요. 이때 골반이 많이 흔들리지 않은 선에서 무릎 사이만 쪼아보도록 할 거예요. 허리 절대 꺾지 않게 허벅지 앞쪽 열어주면서 엉덩이 계속 긴장 유지하시며 버티고 있는 다리로는 단단하게 바닥을 눌러주며 들어가실 겁니다. 계속 반복하실 거고 흉곽 잡으시고 몸통 긴장 유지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푸시업을 들어가실 건데 푸시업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인 인지를 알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양손은 바닥을 밀어내셔서 등 사이는 멀어지게 하실 거고요. 그대로 무릎 사이 쪼으면서 복부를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날개뼈가 툭 빠지지 않도록 양손은 바닥을 밀어내셔서 등 사이는 멀어지게 만들어주면서 고정 한번 들어가시고, 자, 본격적으로 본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은 바닥을 밀어낸 상태에서 무릎 up. 자, 여기서 팔꿈치만 굽혀서 내 몸 쪽으로 당겼다가 밀어내면서 제자리. 셋, 넷. 이때 어깨 빠지지 않게 다섯, 무릎 사이 깍 조이고 허리 꺾지 않게 흉곽 잡으세요. 일곱, 여덟, 그대로 반복은 총 삼 세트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도 힘내서 화이팅 할게요.